없었지.
자, 봅시다.
질문이다. 나는 질문을 안 봐.
봐라 얘들아, 공간 벡터. 자, 보세요. 공간 벡터입니다. 공간 벡터. 야, 공간 벡터는 사실 그냥 평면 벡터가 다를 게 없어.
아, 예.
차이가 있다면 평면 벡터는 뭐였어? 우리가 X축, Y축에서 이렇게 해서 이 점에서 이 점을 가리키는 이런 벡터.
평면.
이걸 얘기했죠.
예.
공간 벡터는 그냥 좌표축이 하나 더 늘어나는 것 뿐이에요. 이렇게 있으면 여기 X, 여기가 Y, 여기가 Z면 여기 어떤 점이 있을, 있을 거 아니야, 맞지? 얼마, 얼마, 얼마.
깊측.
여기 어떤 게 있을 거 아니야? 얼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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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지?
예.
그래서 여기서 이로 가리키는 벡터를 우리가 뭐라 하자?
공간.
A 벡터, 에이비 벡터 이렇게 얘기하자 이거야.
바보 새끼.
됐죠? 오케이. 그랬을 때 어, 이건 평면 벡터.
공간 아니, 공간 벡터는 맞아.
공간에서 얘기하면 공간 벡터. 그냥 그거예요.
맞아.
바보.
오케이? 됐나?
공간.
똑같이 잘 보세요. 에이비 벡터라고 쓰고 대신 얘가 A가 위치한 게 공간에 위에 점인 거고, 이때 에이비, 여기서 에이비라는 건 평면 벡터는 이 점이 평면 위에 있는 점, 평면 위에 있는 점인 것 뿐이고, 그 다음에 얘랑 어떻게 해서 비에이라는 건 어떻게 하겠어 우리가?
네. 마이너스?
어, 부호가 반, 방향이 반대인 건 마이너스 표현하겠죠. 오케이? 그래서 그리고 A 벡터라고 쓰기도 하고, 그 다음에 A 벡터와 B 벡터가 똑같다라는 건 방향과 크기가 똑같다는 뜻이겠지? 똑같아요. 그냥 평면 벡터에서 하고. 그 다음 벡터 A 크기는 어떻게 얘기하겠어? 크기 어떻게 나타, 나타내니 평면에서?
절대값.
절대값이죠?
절대값.
똑같아요 공간에서도.
아, 예.
오케이? 그 다음에 우리가 평면에서 A 벡터 더하기 B 벡터 기억납니까?
예.
얘는 뭐야? 어떻게 하는 방법이 있어? 삼각형으로 하는 방법과 평행사변형하는 방법이 있었죠?
네.
예.
맞죠? A만큼 간 다음에 B만큼 가세요. 맞지? 이렇게 삼각형법이 있었고, 이게 바로 뭐다? A 벡터 더하기 B 벡터.
아,
아니?
예.
예.
또는 어떻게 한다 그랬어? 평행사변형. 이게 A 벡터, 여기가 B 벡터면 평행사변형 두 개를 그려서 이렇게 하는 게 바로 뭐다? 벡터의 합이다. 맞습니까?
S
예.
됐죠? 똑같은 얘기고요. 그 다음에 B 벡터 마이너스 A 벡터는 어떻게 되는 거예요?
예.
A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A가 있고 여기가 B가 있으면 B에서 A 뺀 거죠?
예.
그러면 뭐야? 누가 종점이가 누가 시점이야?
A가 종점이고
맞죠? 네요? 다시 뭐라고요?
A가 시점이죠.
내가 시, 시종은 종마시 같은 거 기억납니까? 시종은 종마시?
A
종마시. 그래서 얘가 종점이가 시점이야.
네.
빼면 A에서 B 쪽으로 가는 벡터. 얘가 A점이고 얘가 B점이고 얘가 O라면 A에서 B를 가리키는 벡터를 갖다 어떻게 한다?
B
이쪽에서 이걸 가리키면 여기서 이걸 빼는 거다. 알았지?
네.
종마시다. 종마시.
예.
됐나? 됐죠? 다 똑같습니다. 근데 그게 공간에서 하는 것 빼, 공간에서 하는 것이다 라고 하는 것 빼고는 다른 게 없습니다.
서른다섯
아니 근데 왜 자?
그래서 이백이십으로 바로 넘어갑니다.
서른다섯 가지를 참아야지. 그래도.
그래.
나 화나겠어.
너 화나지 않았잖아. 너 화난 게 어디가?
너무 화나겠어.
자, 갑니다. 대표 문제 일 번 해보세요. 자, 오른쪽 그림에서 벡터 에이비 이게 나와있죠? 똑같아요. 그냥 평면 위에 있는 공간에서 뿐만이지 벡터의 성질은 똑같습니다. 그렇죠?
어, 구천.
봐봐.
귀찮아요, 귀찮아.
구천원.
아, 직육면체 땅땅땅땅땅땅땅땅땅땅 이렇게 있으면 봐봐. A에서 출발해서 일로 가는 벡터를 벡터 B라고 하고 밑으로 가는 걸 벡터 C라고 하고 그 다음에 이쪽 B로 가는 거 오른쪽으로 가는 걸 얘가 벡터 A라 놓자 했죠?
예.
네.
오케이? 그때 다음을 나타내시오 그랬는데요. 에이씨 한번 볼까요? 에이씨? C가 어디니? 여기 있죠? 이건 뭐야?
두 개 더해요.
일로 가는 건 A 벡터와 B 벡터의 맞지? 합 벡터죠, 맞죠? 얘는 뭐다? A 벡터와 B 벡터의 합이에요. 뭐 이렇게 할 수 있죠?
예.
그렇죠? 사 번 해볼까? 사 번? 사 번은 에프디인가요?
F D.
에프디, 에프디. F 여기가 F고 D는 어디니? D가 여기 있죠?
오.
여기서 일로 가는 거지, 맞지?
네.
이거 어떻게 가면 되겠어요?
마이너스
여기서 일로 가죠?
C 마이너스 A.
아무렇게나 가면 돼. 어, 마이너스 A 맞니?
네.
A가 일로 가는 거니까 일로 가면 마이너스 A. 일로 가는 게 뭐 있어? B. 맞아? 내려오는 게 C니까 올라가는 건 마이너스 C겠지.
네.
그래서 마이너스 A 플러스 벡터 B 마이너스 B 벡터 뭐 이렇게 할 수 있겠지?
네.
좀 어렵지 않아요? 자, 그 다음에 이백이십이.
힘들다.
숙제가 얼마 안 걸리니까 시간이. 그 다음에
아침도 먹었는데.
대표형 이 번 잘 보세요. 아, 이 번 십 분까지인가? 그렇지, 이 번.
알쳤다.
자, 그러면 이거 봅니다. 이렇게
A L
이렇게 있으면 여기가 뭐야?
L.
이렇게 됐는데 여기가 C 벡터, 여기는 B 벡터, 여기를 A 벡터라 이렇게 한답니다. 그렇죠? A에서 출발하는 거를. 그랬을 때 뭐랍니까? 에프지의 중점, 에프지, 에프지, F. F하고 G가 있는데 여기 중점을 뭐라 한다? L이라 하고요. 그 다음에 디에프의 중점, 여기 디에프가 있는데 그거의 중점 얘를 뭐라 한다? M이라 한답니다. 그랬을 때 다음을 나타내시오. 일단 에이엘, 여기 에이지 L 맞지?
네.
에이엘은 뭐야? 여기서 이렇게 가는 거지?
네.
일단 어떻게 갈까?
저.
밑으로 갈까? 맞죠? 상관없죠. 이렇게 가든 간에.
네.
밑으로 가면 뭐야?
C 마이
C. 일로 가면 A라면서 A.
A A 이분의 일 이분의 일
그 다음 B. 이게 B잖아. 근데 반만 가는 거죠? 이거 어떻게 한다?
이분의 B.
이분의 일 B.
이분의 일 벡터 B. 이게 끝이죠. 뭐 할 거 없어요.
예.
그 다음에 엠엘도 한번 해볼까? 엠엘?
예.
엠엘은 어떻게 하면 되겠습니까? 엠엘.
A, M.
우리가 지금 이게 나타내는 이거 한 게 지금 뭐야? 이거 에이엘이지. 에이엘 벡터 맞지?
네.
그 다음에 뭘 나타내면 이제 에이엠을 구해요. 에이엠을. 맞죠? 여기서 일로 가는 거 어렵잖아. 맞지?
예.
M에서 L로 가는 거 곧장 가는 거 어렵잖아. 그럼 에이엘을 구해요. 에이엘 어떻게 구할 수 있을까?
A L이요?
응. 에이엠, 에이엠. 에이엠 어떻게 구할까? 에이엠도 구해보자고요. 우리가 최종적으로 구하고 싶은 건 뭐야? 엠엘이니까. 에이엠도 구해봐야 되는데 에이엠 어떻게 구하니?
어? 어떻게 하면 되겠니? 에이엠.
아, 저 이거 M이구나.
응? M이 바로 뭐야? 에프디의 중점이잖아, 맞지?
네.
이 번을 하고 해야 되겠네. 이 번이 바로 뭐냐면 에이엠 벡터. 에이엠 벡터 어떻게 구하면 되겠어요? 어?
또
야, 단순하게 생각하면 잘 봐. 삼 차원에서는 이게 가능해. 세 개짜리 더할 수 있어요. 바로 뭐냐면 잘 봐. A 벡터와 B 벡터와 C를 하면 칠판 보세요. 잘 보세요. A 벡터와 B 벡터와 C를 다 더하면 걔가 가리키는 게 어디겠어?
대각선.
대각선이란 말이야. 즉 A, G를 가리키는 거라고.
어,
됐나? 근데 자, 이 대각선 얘가 중점이면 A 이렇게 연결하는 중점, 그 A, G 사이에 중점 M이 있겠지, 똑같이.
네.
네.
그러니까 에이엠 어떻게 구할 수 있냐면 그냥 A 벡터와 B 벡터와 C 벡터로 가는 거의 반이라고 할 수 있는 거 알겠어?
네.
맞죠?
네.
자, 그러면 끝났죠 이제. 이걸 구했으면 엠엘이라는 건 뭐냐? M에서 일로 가는 거지?
네.
여기서 일로, 여기서 일로. 얘가 C점, 얘가 중점이죠? 그럼 어떻게 하면 돼요?
N
얘는 에이엘에서 뭘 빼면 되는 거야? A,
N
M.
M을 빼면 되는 거죠? 여기서 이걸 빼면 되는 거야, 그렇지?
네.
넘어갑니다.
생각보다 많이
가격이
자, 한 문제만 딱 하면 여기까지만 끝낼게요. 빨리빨리 되겠네.
엠엘 안 했어요.
별로 하는 거 아니야?
어?
삼 번 안 했어.
삼 번이 뭐잖아? 엠엘.
아, 집중 좀.
그냥 빼면 된다고. 그치?
집중 X했는데? 집중했어. 근데 그 말은 이제 이해가 안 된 거야. 아, 그건 말 하나 들었어.
얘 미안하다는 뜻이야.
자, 그 다음에
미안해.
나한테 하지 말고.
자, 볼게요.
야, 미안해.
대표예제 삼 번. 자, 볼게요. 정사면체가 있다. 여기가 A, 그 다음에 여기가 B, C, D가 있을 때 땅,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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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땅 이렇게 있을 거고, 여기가 뭐다?
정답.
M이 있는데 걔가 중점이라 나왔고요. 그 다음 여기가 뭐야? N인데 얘가 길이 같다고 나왔고요. 자, 일단 아까 복습했던 거 에이디하고 비씨는 무슨 관계?
수지.
수직 맞죠?
네.
그거 기억하시고, 그 다음에 A가 뭐니?
꼭지점.
A에서, A에서 일로 가는 벡터를 벡터 A라고 놨고, 일로 가는 벡터를 B 벡터로 놓고, 여기서 일로 가는 벡터를 C 벡터로 놨나?
G벡터. 네.
그때 M, N, M, N 벡터를 구해볼까? M에서 N으로 가는 벡터 맞지? 엠, N, 여기서 일로 가는 벡터를 구하죠, 이거지?
네.
맞죠?
네.
그럼 M, N을 직접 못 구하니까 우리가 뭘 구하자? 직접 구하기 어렵단 말이야. 맞죠? 그래서 어떻게 한다? 에이엠을 구하자, 맞지? 조금 전에 했던 거랑 똑같은 거야. 일 단계 이거자. 자, 에이엠은 어떻게 구할 수 있어요? A는 뭐니?
둘이 더해요.
그렇지.
이분의 일.
B와 C의 중점을 가리키는 거지.
네.
중점을 가리키는 벡터는 당연히 벡터의 평균이죠. 그래서 A 벡터와 B 벡터의 중점인 거니까 이거지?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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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이 단계 누구를 가리킵니까? 이제 우리 뭐야? 에이엔.
에이엔은 누구니?
이분의 이분의 C.
어, 일로 가는 게 C의 반인 거니까 당연히 뭐야? 이분의 C 벡터죠.
네.
맞지? 그럼 삼 단계가 이제 뭐야? 나는 M에서 N으로 가는 벡터를 구하고 싶은 거지?
두
예.
A가 기준이잖아 지금.
네.
맞죠? 그러니까 이제 뭐니?
예.
에이엔에서 뭘 빼자?
에이.
A M.
에이엠을 빼자. 맞지? 여기서 이거 빼면 답이겠지.
예.
됐나요? 그래서 몇 초까지?
왜?
알찼.
이백이십사까지 하시면 됩니다.
뭔가 존나게 배고파서
빵 먹고 왔다.
오케이.
빵 먹으면 뭔가 정신 가기 싫어질 것 같아요.
예. 지금 먹으면 저녁 먹기 싫어.